안녕하세요. 명성요양의 명성쌤입니다. 어, 오늘은 그 요양보호사 문제에서 어, 많이 다뤄지고 있는 개인위생의 의치관리에 대한 부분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어, 의치 부분에 대한 부분은 세척과 보관과 이렇게 기타로 해서 제가 요약 정리를 해봤는데요. 세척할 때 제일 많이 나오는 문제죠. 치약은 불가능하다라는 거. 왜냐하면 치약 성분 안에는 연마제 성분이 있어서 우리 이빨은 이런 플라스틱 재질이 아니다 보니까 강해도 상관이 없는데 이게 치석을 제거하는 어떤 그런 부분인데, 예를 들어서 틀니 같은 경우는 플라스틱 성분으로 인해서 연마제 성분에 의해서 이렇게 상처나 스크래치가 날 수 있어서 거기에 이제 여러 가지 세균이 낄 수 있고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치약은 불가능하다. 그럼 뭐를 쓰냐? 의치 세정제를 사용하거나 이게 없을 경우에는 주방 세제를 대신 사용 가능하다라는 거 하고요. 세척할 때 뜨거운 물 안 되고 표백제에 담그면 안 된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어, 플라스틱 재질이라 변형이 생길 수 있고 그래서 찬물로 헹구어 준다는 거죠. 의치를 보관할 때 역시 의치 세정제나 이제 우리 냉수에 담가두면 어, 되는 거죠. 그래서 말 이게 뭐지 물이 없는 곳에 있는 게 아니라 이런 냉수에 담가서 보관한다는 거라. 그 다음에 또 의치를 끼고 자는 게 아니라 밤에 꼭 의치를 빼서 우리가 구강 내에 압박을 덜기 위해서 최소 여덟 시간 정도는 잠잘 때 빼줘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부분의 문제가 이제 어 많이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틀니는 위틀니가 이제 크고 이, 이 워낙 부피가 크기 때문에 꼭 윗니부터 끼고 뺄 때도 윗니부터 어, 뺀다는 것을 꼭 알고 계셔야 합니다. 그래서 요거와 관련된 문제를 저희가 한번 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의치 문제에서 대상자의 의치를 관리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의치는 뜨거운 물 안 되고요. 표백제에 담그는 거 안 되고 뺄 때는 위쪽부터 빼야 되고요. 취침 전에 의치를 세척하여 다시 끼워주는 게 아니라 빼서 어, 냉수에 잘 보관해야 된다는 거고, 찬물에 담긴 용기에 의치를 넣고 뚜껑을 닫아 보관한다. 답은 오 번이죠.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